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우리는 주일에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한 6번에 걸쳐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을 한번 다시금 정리하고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진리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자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은사들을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자랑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우리도 다 자랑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그 자랑이 선을 넘었습니다. 교회에 해를 끼칠 만큼 자신이 받은 은사를 자랑했습니다. 사실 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인데 마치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자랑했습니다. 방언 받은 것을 자랑했습니다. 이런 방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니까 방언 받은 것은 좋은 것입니다. 방언을 그렇게 사용하면 좋은데 오히려 방언 받은 사람이 방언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사용하는 방언은 마치 이방 신전에서 신의 마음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쳤던 그 꽹과리와 같이 무의미한 소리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 지역은 지혜를 추구하던 도시였습니다. 예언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언의 은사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해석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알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은사를 받은 사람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은사들도 너무너무 좋은 은사이죠. 저는 설교자로서 얼마나 부러운 은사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은사조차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설교 주제가 무엇입니까? 통계를 내기는 어렵겠지만 우리가 가장 많이 들었던 설교 주제 가운데 하나는 바로 믿음이라는 주제일 겁니다. 그만큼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설교를 듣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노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믿음조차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하면서 어떤 분을 뵐 때마다 참 마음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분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인가 하면 믿음이 좋은 분이에요. 교회 예배에 빠지는 법이 없고요. 정말 기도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입니다. 교회 일이 있으면 늘 먼저 와서 교회에서 봉사하십니다. 너무나 훌륭하지 않습니까? 예배 열심히고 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 일이 있으면 가장 먼저 와서 교회를 돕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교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을 여러 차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 얘기가 나오면 좋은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목회자로서 마음 아프기도 하고 왜 그럴까 이해하기가 어렵기도 했습니다. 왜 그럴까를 오랜 시간 제가 지켜보니까 조금은 이해가 되었습니다. 개인 믿음 생활을 너무나 잘하시는데 사랑이 부족한 겁니다. 사랑이 부족하니까 자신이 하는 것만큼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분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자신이 신앙생활하는 잣대로 상대방을 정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너무 좋은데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믿음 위에 사랑을 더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부유한 교회였고요, 똑똑한 교회였습니다. 은사를 많이 받은 교회였습니다. 보기에는 너무 좋아 보이는 교회 같아 보였지만 사랑이 없으니까 우후죽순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교회들 중에 가장 문제 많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고린도 교회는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구제헌금을 거두어서 보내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제를 했는데 어느 정도로 구제를 했는가 하면 모든 것으로 구제를 했대요. 그러니까 자신의 전 재산을 사용해서요, 구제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 하나만 보더라도 그는 타인을 위해서 인생을 살았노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비유로 얘기합니다. 전 재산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을 불사르는 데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왜 유익이 없을까요? 분명한 유익이 있습니다. 구제를 받은 사람은 유익을 이미 받은 거예요. 그런데 구제를 한 본인에게는요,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제할 때 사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얼마든지 구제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나팔을 불고요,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사람들에게 이렇게 주목받게 되면 그때 사람들을 구제할 수도 있습니다. 구제를 수단 삼아서 자기 영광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제에서도 절대로 빠지면 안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사랑이에요. 타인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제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전하면서 설교 제목으로 잡은 것이 사랑이 우선입니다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안경을 쓰고 있는가에 따라서 세상이 달리 보이지 않습니까? 검은색 선글라스를 쓰고 있으면 빛이 사라져 보이고요. 눈이 좋지 않는 분들이 선명한 안경을 끼게 되면 세상이 똑바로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눈에 자랑이라는 안경을 쓰고 보면 자기 만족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자랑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안경을 쓰고 보면 서로를 불쌍히 여기게 될 겁니다. 서로를 좀 더 이해하게 될 겁니다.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도 내가 사랑이라는 안경을 쓰고 바라본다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이 말씀을 할 때는요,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던 교회들이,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로마 정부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모두가 힘들 때였습니다. 그때 그들이 그 핍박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사랑이었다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면 상대방의 허물까지도 덮을 수 있습니다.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것은요, 죄가 있는데 묻어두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죄가 있는데 모른 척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핍박을 하는 그 사람조차도 결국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믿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의미입니다. 저도 이런 목회자로 20년 가까이 이렇게 사역을 해오면서 정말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계속 배워가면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풍성한 교회는 정말 행복한 교회입니다. 내 안에 사랑이 풍성하면 교회에 어떤 것이 부족해도 이해가 되고 용납이 됩니다. 시설이 좋지 않아도 환경이 열악해도 동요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나와 의견이 맞지 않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도, 그런 사람을 만날 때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피하려고 하지 않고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라고 얘기했다면, 고백했다면 이해하려고 마음이 움직입니다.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족이 서로 사랑하면 반찬을 하고 하나 두고 밥을 먹어도 행복한 것과 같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꿈이 있다면 정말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를 세우고 싶다는 겁니다. 큰 교회 이루면 좋겠지만 그것이 제 목회의 목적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사랑이 충만한 교회는 저의 목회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다면 산호세 온누리교회는 앞으로 더 행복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교회 함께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랑은 삶입니다라는 제목으로요, 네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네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4절에서 7절 말씀 가운데 가장 많이 반복되는 사랑의 요소는 무엇일까요? 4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5절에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7절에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입니까? 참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양파를 까보면 마지막에 남는 것이 오래 참는 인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요, 오래 참는 거예요. 성을 자주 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신은 성을 내면서 하는 말이 뒤끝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은 화를 내고 나서 뒤끝이 없을 수 있지만 이미 그 화를 받은 사람은 분명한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목회자로서 가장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도 여러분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은 오래 참는 거예요. 하나님의 광야에서 불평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오래 참아주셨습니까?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오래 참아주십니다. 그러니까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속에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고 교훈합니다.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비롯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처럼 화를 낼 수 있어요. 화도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기 때문에 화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화를 내고 그 화를 오래 지속하고 있다라면, 오래 가지고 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화를 내도 화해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화를 오래 가지고 있으면 의학적으로도 마음에 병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를 품고 사는 것은 자신에게도 치명적으로 좋지 않는 겁니다. 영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사랑을 품고 살아가는 신앙생활과 화를 품고 살아가는 신앙생활은 이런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사랑은 삶입니다라는 설교를 하면서 들었던 예화가 있습니다. 1962년 2월 10일 여수남 초등학교의 졸업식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한 어머니가 자녀의 졸업식에서 노력상을 받았습니다. 그 어머니는 섬에 살면서 자식을 여수에 있는 초등학교에서 공부시키기 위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하루 두 번씩 나룻배로 섬과 육지를 오가면서 자녀를 공부시켰습니다. 6년 동안 무려 3만 3천 리를 오갔습니다. 8,052마일입니다. 미동부 서부를 왕복하고도 남을 거리입니다. 부모가 아니라면 여러분 어떻게 그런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부모의 모든 위대한 사랑은 인내하는 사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갔습니다. 예레미야 예언대로 70년 후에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됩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가래가 자꾸 끓어서요. 죄송합니다. 예레미야 예언대로 70년 후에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와 보니까 그 상황이 처참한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는 바벨론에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보니까 다 무너져 있습니다. 오히려 바벨론에 있는 것이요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토로 돌아와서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공사 자체도 힘든 일이지만 주변의 민족들이 공사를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겁니다. 실패를 딛고 일어서려고 하는데 또다시 반대에 부딪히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반대에 부딪히는 것만큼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반대에 부딪히는 것만큼 힘이 빠지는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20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성전 재건의 열망이 사그러들 때쯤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다시 힘을 내어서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오랜 침묵을 깨고 시작된 성전 공사는 다시 커다란 반대에 부딪힙니다. 이스라엘 주변에 있던 지역의 총독들과 관료들이 성전 공사를 막기 위해서 당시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다리오에게 상소문을 올린 겁니다. 이 공사가 불법 공사라는 겁니다. 그들은 다리오 왕에게 성전 공사의 실태를 조사하고 이 공사를 막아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에게 회신이 오기까지 공사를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이들에게 두 번째 큰 좌절이 찾아온 겁니다. 이 공사의 운명은 다리오의 손에 달린 것처럼 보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는 피말리는 기다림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상소를 접수한 다리오는 조서를 내려서 왕실의 문서 창고를 모두 조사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과거 메대의 악메다 궁성에서 한 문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고레스 왕 원년에 내려졌던 예루살렘 성전 재건 명령 조서였습니다. 그 조서에는 재건할 예루살렘 성전의 수치와 양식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탈취한 성전 기물들의 반환과 성전공사 비용의 부담에 대한 약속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조서가 고스란히 문서 창고에 보관되어 있었던 겁니다. 고레스의 문서를 발견한 다리오 왕은 상소를 올린 총독과 관료들에게 조서를 내립니다. 다리오는 선왕의 명령을 그대로 이어받은 것을 넘어서 앞으로 그 누구도 예루살렘 성전 공사를 방해하지 말 것을 지시합니다. 성전 공사 비용을 세금에서 지급할 것과 제사를 위해 필요한 제물들까지도 공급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여기에 이 명령에 불복하는 자들에게는 불복하는 자들에게 행할 보복 조항까지 포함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유다 백성들의 손을 떠났던 성전 공사 문제는 놀라운 반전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긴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공사가 여러 번 막혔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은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여러분, 사랑은 인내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사랑하기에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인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것을 생각하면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인내를 통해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인내를 통해서 성전공사가 완공되었듯이 우리도 인내할 때 좋은 믿음의 열매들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사랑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오래 참는 인내라는 것을 가슴에 담고 인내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13절 말씀 우리 본문인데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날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삐삐를 사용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삐삐 모르는 친구들도 많을 겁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요, 정말 벽돌만한 핸드폰을 달고 다닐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유행했던 것이 싸이월드라는 뭐라고 하죠? 온라인에서 이제 자신의 집을 만드는 건데요. 거기에 이렇게 꾸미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방문해서 글을 보기도 하고 사진을 보기도 하고 글을 남기기도 하고 그런 창구였습니다. 저도 만들고 제가 탈퇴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대는 다 지나갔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다양한 소셜미디어, 최첨단 기술들도요, 지금은 우리 눈에는 아마 영원할 것처럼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연 세상에 영원한 것이 존재할까요? 성경은 영원한 것이 존재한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그 세 가지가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이 가장 위대하다는 거예요. 사랑이 왜 가장 위대할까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산제물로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떠나면서 남겨야 될 것이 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우리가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모두 다 두고 가야 됩니다. 제가 장례식을 많이 집례하면서 여러분들의 장례식을 보았습니다. 다른 것이 전혀 없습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고인이 누워있는 관만 다르더라고요. 돈이 있는 집은 조금 더 좋은 관을 하고, 그렇지 않은 집은 약간 저렴한 관을 하고, 그것만 다르더라고요. 다 똑같습니다. 다 두고 가야 됩니다. 다 없어질 것들이에요. 그 중에 남겨지는 것이 있다라면 무엇인가 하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오랜 시간 기억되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연세가 드시면요, 자신이 걸어온 길을 정리하는 책들을 내기도 하시고, 또 가지고 있는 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많이 도네이션 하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부터 우리가 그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면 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로제타 셰우드 홀 선교사는 1890년도에 한국의 의료 선교사로 들어왔습니다. 한국에 들어와서 의료 선교사로 들어왔던 윌리엄 홀 의료 선교사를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그 홀 이 선교사님을 기억할 때 가장 기억하는 것이 크리스마스 실이지 않습니까? 결핵 퇴치를 위해서 크리스마스 실을 한국에 최초로 도입한 선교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제타는 큰아들 셰오도를 낳고 둘째인 이디스호를 임신하고 있을 때 남편이 평양에서 청일전쟁 부상자들을 돌보다가 결혼 5년 만에 소천했습니다. 둘째 아들 이디스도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전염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인인 로제타 홀 선교사는 고국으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조선인들이 예수님을 몰라 영원히 형벌받는 것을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로제타는 1934년에 귀국하기 전까지 제물포 부인병원을 세웠고 조선여자의학 강습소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문화는 여성들이 남자 의사들에게 몸을 보여주기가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여성들을 위해서 병원을 세우고요, 의학 학교를 세웠습니다. 이 조선여자의학 강습소가 경성여자의학 강습소, 수도의과대학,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의 전신이 되었습니다. 아들 셔우드 홀은 우리나라와 인도에서 의료 선교사로 섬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삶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오랫동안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남겨야 되는 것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처럼 마지막까지 교회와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세상의 한 구석이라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